내가 다음 대통령 나갈 때 공약이 서른세 가지 있죠? 그 중에 세 가지를 압축하면은 첫째가 뭐죠? 첫째가 십팔 세부터 백오십만 원씩 평생 지급하죠? 평생 지급. 이게 첫 번째 다음 대선 때 공약이야. 이것만 되면 우리나라는 행복국가야. 공부 못하는 사람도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고, 능력이 없는 애, 좀 덜 떨어진 애도, 직장이 없는 자기 자식도 걱정 안 하고 부모가 죽을 수가 있어. 맞아, 맞아요. 이 공약이야말로 효자 공약이야. 효자 공약. 효자 공약입니다. 자, 자식은 부모한테 효도하게 돼, 안 하게 돼? 아니, 어머니 할머니가 아무리 나이 많아도 삼백만 원이 나오니까 어머니 아버지에게 이거, 이것만 우리가 도장 찍어주면은, 대-, 이런 사람 대통령 만들어주면은 효자 돼, 안 돼? 지가 주라고 그래? 자기가 주는 게 아니야. 도장만 찍어달라 이거야. 도장만. 도장만 찍으면 효자 되는 거야. 허경영만 다음 대통령 때 찍어버리면 효자 돼, 안 돼? 효자 된다니까. 그런데 어머니가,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요양병원에 누워있는데 장인 장모까지 네 사람이 누워있어. 돈 버는 사람은 마누라하고 아들 둘이야. 딸은 장인 장모를 모셔야 돼. 그 집은 아들이 없어. 이쪽은 딸은 아들 하나야. 이 집안은 어머니 아버지가 팔십이야. 그러면 네 명을 모아놓고 두 부부가 그걸 봉양해야 돼, 안 해야 돼? 어, 근데 월급 둘이서 지급 받아봐야 항상 마이너스 통장이야, 마이너스 통장. 뭐 돈이 좀 모일만 하면 애가 아프고, 돈이 좀 모일만 하면 뭐 남편이 아프고, 뭐 마누라, 이게 어떻게 된 게 돈이 모일만 하면 돈이 나가요? 그래 안 그래? 안 봐도 훤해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열심히 직장을 다니는데 마이너스 통장이야. 또 뭐 조금 모일만 하면 옆집에서 죽는다고 빌려달래 또 아는 사람이. 그건 또 빌려주면 또 떼어버려. 어, 그래 안 그래요? 또 조금 모일만 하면 또 어디 투자, 돈을 조금 늘려본다고 투자를 해놓으면 그거 싹 사기당해버려. 아, 이러니까 마이너스 통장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. 이러니 두 부부가 이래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양로비를, 요양병원비를 댈 수 있나?
그렇다고 집에 놔두면 누가 부양할 사람 있나? 이게 보통이에요. 또 애 낳은 것도 부양 비용이 또 유치원에 갖다 주면 백만 원이 나가요. 아니 이게 뭘 어떻게 부양하는 거예요? 그 월급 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노인 네 명, 어린애 두 명, 그래 그거 부양하겠어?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부자들이 많이 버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조금 세금을 좀 잘 그, 그다서라도 국가 예산을 아껴서라도 여러분한테 백오십만 원씩 줄 능력이 있다 이거야. 맞아 안 맞아요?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고 돈 벌어서 부모한테 효도하기는 이제 글렀어. 그거는 만 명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해요. 부모님한테 돈 걱정 말고 어머니 아버지 오래 사세요. 이런 사람은 만 명에 한 명 나와. 그 외 사람들은 부모한테 어, 아들 며느리가 일해가지고 월급 갖다가 아버지 어머니 요 생활비 보태세요 주면 가슴 아파. 그거 받는 사람도 속으로 쟤가 언제 실직할지, 쟤가 언제 실업자가 될지, 쟤 다니는 회사가 언제 문을 닫을지, 쟤가 언제 회사에서 쫓겨날지, 저놈이 언제 잘못해서 감옥을 갈지. 그러면 나하고 이놈 마누라는 어떻게 사나 늙어가지고. 자식이 있어봐야 한두 명이 앞으로는. 그러면은 그 늙은 부부가 살아가는 게 불안하겠어 안 하겠어요? 아들 갖다 주는 돈 쓰는 거 패는 사람 하나도 없어. 그거는, 그거는 효자는 효자지만은 괴로워 받는 사람. 그 진짜 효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허경영을 팍 찍어가지고. 맞아 맞아. 국가혁명당, 이제 국민 국가혁명 배당금당, 배당금은 떼버려. 혁명 자체가 뭐냐? 배당금 주는 거라 그래. 알았죠? 그냥 국가혁명당.